哎呀妈呀，这韩国人太抗造了，我感觉就是挺吓人的了。然后结果我这两天发现还有更吓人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중국 바이두 뉴스는 한국은 불안과 퇴보가 만연한 나라여서 잠을 못 이루니 한국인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할 수밖에 없다는 제목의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기사는 아메리카노는 한국인의 국민 음료로 한국인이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지 않으면 한국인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한국인들이 커피를 많이 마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한국이 전 세계에서 1인당 커피 소비량이 상위권이다라는 다수의 기사가 있지만 실제로 한국의 1인당 커피 소비량은 상당히 낮은 축에 속합니다. 이것은 상위 국가에서 에스프레소로 커피를 마시다 보니 소비량이 높은 반면에 한국의 경우에는 아메리카노로 한 잔을 오래 마시다 보니 마치 많이 마신 것 같은 느낌을 준다고 예상됩니다. 아무튼 중국에서는 한국인들의 아메리카노, 그 중에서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물론 그 관심이 절대로 좋은 쪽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중국 언론은 물론이고 각종 중국 SNS에서는 한국인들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중국 기사에서 도대체 왜 한국인들은 이토록 커피를 좋아하는가에 대한 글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양하지만 중국 온라인에서 언급되는 공통되는 이유만을 꼽자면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것은 바로 한국은 가난한 국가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에는 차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찻잎 가격은 한 상자에 12위안, 대략 2,000원 정도 하고 비싼 것은 500위안부터 수천 위안까지 다양합니다. 이렇듯 차부심이 강한 중국인들이 보기에는 커피 한 잔에 몇천 원이면 마시는 한국인들에게 가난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중국인들 대부분이 가장 저렴한 찻잎을 사서 마시는데 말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한국인들은 건강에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국인들은 한여름에도 뜨거운 물을 마십니다. 그리고 온수가 몸에 좋다고 말하며 중국은 건강에 많은 관심을 가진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중국인들이 온수를 이용하는 이유는 중국의 수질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한국인들보다 위암이나 간암처럼 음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암 발병률이 높고 평균 수명도 한국보다 낮습니다. 이는 인구수 비율을 감안해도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중국에서도 해가 갈수록 커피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스타벅스라 불리는 루이싱 커피의 경우에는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 고급 커피라는 이미지를 중국인들에게 주고 있고 성공적인 결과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메리카노 한 잔이 한화로 1,000원 정도인데 그 금액이 중국인들에게 부담스러우니 이용하기 쉽진 않다고 합니다. 이렇듯 중국인들은 한국인들이 마시는 커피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높은 관심도는 한 중국 여성의 영상에 드러났는데요. 이 여성은 현재 한국에서 유학을 하며 커피숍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일하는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 중에 한국인과 중국인의 차이점이 명확하다며 영상을 제작하였는데요.
해당 영상은 업로드 2일 만에 좋아요 27만 회를 받고 2,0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추천되기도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啊，是中国人。
哦，对对对，会讲中文，需要什么帮助吗？
我想问一下哪一款好喝呀？
那个麻薯雪糯米或者红豆雪糯米。
我想喝冰的。
想喝冰的是吗？麻薯雪糯米也可以做冰的，或者杨枝甘露，杨枝甘露是我们店招牌。
杨枝甘露甜吗？
杨枝甘露不甜，还可以。
중국인들은 단 걸 좋아해서 꿀을 많이 넣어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 귀찮다고 합니다. 반면에 한국인 손님은 단순해서 좋다고 하는데요.
어서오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大哥美式是吗？来，一杯够不够？两杯，够不够？三个够不够？来，四个，来加，试一下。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인들은 극단적으로 단 것을 좋아하다 보니 음료에 시럽을 많이 넣어야 해서 사실 중국인 손님을 대하는 것이 더 지친다고 말했는데요. 앞서 저희 속보팀이 설명한 것처럼 한국인들이 커피를 좋아하는 이유까지 만들어가며 한국인들을 조롱했지만 실제로 한국에 오랫동안 체류한 중국인들은 한국 커피에 완전히 빠져서 중국 차 생각은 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Hello，大家早上8点起床啦。今天天气不错，就是有点冷，好肿的脸，搞杯冰美式酒醒醒神。今天要去学校上课，所以得抓紧时间了。上杯喝完了，再来买一杯咖啡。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메리카노 맞으세요?
韩国人真的很爱喝咖啡，几乎每栋教学楼都可以买到。
그리고 여기 이 중국 여성도 사실 한국인들은 유전자 자체가 강력한 걸지도 모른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哎呀妈呀，这韩国人太抗造了！我之前看着人家喝凉水啊，早上起来喝凉咖啡，我看那个70岁的韩国老头儿，60、70岁韩国老头儿早上起来蹲蹲蹲就喝那个大冰水，我感觉就有点挺吓人的了。然后结果我这两天发现还有更吓人的，就他们就写字楼，我上来学习个地方，一进去之后得换室内拖鞋，然后他们那个小拖鞋呀，就是金薄金薄的，就跟层 A4 纸差不多。然后你穿上之后，那个地面又是冰凉冰凉的，你在里边踩一小会儿还挺好，你踩多一会儿了之后，我感觉我那个脚就冰冰凉，感觉我那个膀胱里边都结冰碴了。
사실 한국 커피는 국제적으로 꽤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한국보다 커피 소비량이 높은 국가에서 여행을 온 외국인 관광객들은 한국의 수준 높은 인스턴트 커피의 맛에 놀라며 특히 일본인 관광객들은 한국 커피숍에서는 원두를 직접 갈아주는데도 저렴하다라고 놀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본에서 아메리카노라 하면 액체 커피로 불리는 농축 커피를 물에 희석해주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국가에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도 한국은 편의점에만 가도 맛있는 커피가 많다며 다양한 커피를 마시는 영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헤이즐넛향 커피에 바나나 맛 우유를 섞어 마시는 조합은 한국에서 반드시 먹어봐야 할 음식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중국인들의 조롱과는 반대로 세계적으로 한국의 커피는 상당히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은 한국 커피에 대해 어떤 중국 반응들을 내놓고 있을까요?
한국인은 일본인과 중국인보다 강하다고 생각되는 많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얼음물을 마시고 겨울에는 다리를 드러내고 밤에 잠을 자지 않습니다.
한국인들은 컵을 씻을 때 사용한 물을 마시고 그걸 아메리카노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5위안으로 아메리카노를 사는 건 불가능합니다.
중국은 아마도 뜨거운 물을 마시는 것을 좋아하는 전 세계 유일한 나라일 것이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이해하기 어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잠을 적게 자는데도 피부 트러블도 없고 다크서클도 없고 탈모도 없는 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한국인들은 인삼을 자주 먹고 인삼탕을 먹기 때문에 우리보다 추위에 더 강합니다.
그냥 익숙해지면 됩니다. 나는 차가운 라떼를 마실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우리 주변국인 한국, 일본, 태국, 라오스, 싱가포르의 호텔에서 제공하는 물은 기본적으로 얼음물인데 우리 호텔에서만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한국 커피에서는 쓴맛과 신맛이 나는데 어떻게 마실 수 있나요? 나는 적어도 우유를 섞어야 마실 수 있어요.
이것을 문화 침략이나 자본 세뇌라고 합니다. 이런 영상을 보고 나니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셔보고 싶어지네요.
현재 중국 내에서 커피는 고급 음료로 마케팅되며 그 판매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한 예로 현재 중국인들이 없어서 못 먹는 두리안의 경우에도 부자들이 먹는 과일이라는 마케팅을 통해 중국 내에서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인들이 한국인들을 두고 커피로 무슨 이야기를 하던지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중국에서도 커피가 인기를 끌면 그때 가서 사실 한국의 커피는 중국에서 전해진 것이다라는 말이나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속보이는이야기 시청자분들은 평소 선호하시는 커피 조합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